작년 말 멤버십 회원님들이 지금 아파트 투자 할까 말까 이런 문의를 참 많이 하셨어요. 제가 회원님들께 드린 답변은 늘상 위기일 때, 집값이 폭락했을 때, 아무도 안 살려고 할 때, 이럴 때가 기회였다. 시간이 지나고 보니 항상 그랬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지금 거기 위기다 막 이렇게 말하고 있는 곳이 있는데 지도에서 보이는 대구 이야기 하는 겁니다. 이번 시간 입주 폭탄 대구가 기회일 수 있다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투자할 수도 있구나 알게 되실 겁니다. 구독, 좋아요, 회원 가입해주시고 바로 시작합니다. 역발상으로 지금 부동산 위기인가 이런 곳을 제가 찾으려고 세 가지 방법으로 필터링을 해봤어요. 첫 번째는 하락을 많이 한 곳이 어딘가. 이 대구 쪽 하락건이 20, 30% 하락도 306건으로 이렇게나 많습니다. 40% 이상 하락한 곳들도 133건 이렇게 나올 정도로 하락한 거래들이 많고, 유튜브에서도 대구 폭락 영상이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입주 물량이 엄청 많은 곳이 어딘가. 대구 입주 물량인데요, 정말로 엄청납니다. 이런 거 보는 게 쉽지가 않아요. 체크해야 될 것은 적정 수요가 여긴데 2023년에 적정 수요의 3배 가까운 정도로 엄청나게 입주를 합니다. 24년에도 엄청나게 입주. 체크해야 될 것은 25, 26년 되면서 입주량이 확 줄어요. 여기서 힌트를 얻은 것은 집값 자체도 엄청 빠졌는데 입주량도 엄청 많은 지금쯤이 어쩌면 기회이지 않을까. 대구를 좀 살펴봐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죠. 26년, 27년 이때 exit하는 전략 어떤 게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세 번째로는 안 좋은 곳을 본 건 아니고 대구 안에서도 리스크가 적은 곳을 보려면 학생들이 많은 곳, 학원이 밀집해 있는 곳을 보면 리스크를 줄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든 거예요. 학원이 200개 넘게 몰려있는 곳이 보라색으로 표현되는데 이 보라색으로 표현되는 곳이 우리나라에서 몇 개 없습니다. 대구 수성구 쪽에 296개 학원이 몰려있고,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경기도의 최대 학원가를 가지고 있는 평촌 한번 가볼게요. 평촌 학원가에 왔는데 304개 학원이 모여있죠. 대구 수성구가 그 유명한 평촌 학원가 정도랑 비슷한 규모다. 이 정도일 줄은 몰랐죠. 공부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중계동도 223개. 그런데 대구에 296개 학원이 몰려있는 수성, 범어 이쪽에 분양하는 아파트, 여기를 1순위를 보고 그 외에도 학원이 많은 곳 아니면 메인 학원가에서 조금 멀어지더라도 투자 금액이 작게 들어가는 분양권 이런 거를 봐야 되는 시장이다 이거죠. 부동산 위기는 기회라 했듯이, 그리고 배짱 있는 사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이런 말도 있죠. 이 대구 분양권 투자 시장을 7월 26일 날 현장에 가는 임장 프로그램을 또 준비했습니다. 신청 방법 댓글에 달아 놓을 건데 일단 영상 끝까지 보시고 그 이야기도 마저 해드릴게요. 일단 간단히 분양권 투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메커니즘은 단순합니다. 분양권을 살 때 일반적인 아파트 거래처럼 등기를 이전해 오는 거래가 아니라 새 아파트로 들어갈 수 있는 분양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그 지위를 가져오는 겁니다. 이미 돈을 내놓은 계약금 등 그리고 프리미엄 플러스 알파를 계산해서 분양권을 사오는 거죠. 그리고 잔금 때는 담보대출을 일으켜서 중도금 대출, 잔금 이런 것들을 아파트 담보대출로 전환하면서 잔금을 치릅니다. 진짜 단순 무식하게 분양권 거래를 설명드렸는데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잔금을 하는 그 시점에 집값이 많이 올라 있으면 thank you죠. 이게 분양권 거래의 단순한 메커니즘입니다. 주의해야 할 것은 등기를 이전해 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진짜 분양권 소유자인가 정확히 확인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분양권 거래만을 전문적으로 하는 부동산에서 거래를 하는 게 안전합니다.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뭔 소리 하는구나 아실 거고, 처음 듣는 분도 관심은 가실 거예요. 저렇게 단순하게 돈을 번다고? 맞습니다. 단순한 거 맞는데 이게 예측의 영역인 것도 맞습니다. 올해 내년에 입주가 이렇게 많으니 프리미엄이 좀 붙을 게 덜 붙었을 거고, 아예 안 붙은 무피 투자나 손해보고라도 내 분양권을 사가시오 하는 마피 투자 같은 거, 그런 물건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몇 년 후에 입주를 한다. 근데 그 사이에 시장이 살아나고 분양권 가격이 오른다. 그럼 중간에 분양권을 다시 팔아서 수익을 낼 수도 있고, 아니면 잔금까지 가져가서 월세를 놓고 대출 이자를 감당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길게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뭐 저같이 예측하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런 시장만 찾아다니면서 투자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분양권 살 때도 무턱대고 사면 안 되고 파는 전략, 파는 타이밍을 잘 분석해야 됩니다. 대구 분양의 입주 시기를 살펴보니까 참으로 공교롭게도 A급지 비싼 곳들은 시장이 좀 안 좋은 올해 내년에 입주가 좀 많고, 투자금이 좀 덜 들어가는 B급지, C급지로 갈수록 입주 시기가 좀 더 멀리 있습니다. 아, 너무 어렵게 설명드렸나요? 다시 다시 적은 투자금으로 긴 입주 기간을 두고 매도 전략을 이렇게 이렇게 살펴보면서 갈 수 있는 거는 입지가 좀 떨어지는 곳들이고, 입지가 좋은 곳들은 피를 많이 주고 사야 되면서 조만간 입주를 하는 그런 매물들입니다. 전세가율도 낮아서 투자 금액이 더 많이 들어가겠죠. 네이버 부동산에서 분양권 매물 잠깐 보면 분양권 매매로 한번 검색을 해봤을 때 급지별로 보겠습니다. 학군지 A급 지역으로 범어역, 수성구청 이쪽에 분양권 매물을 보면은 피가 1억 7천, 4억이 붙은 것도 있고 조망권 등등 피도 천차만별입니다. 5억대 피, 1억대 피, 4억대 피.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대장단지일수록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간다 말씀드렸죠. 다른 아파트를 보면 피 7천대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하나 더 보면 범어역에서 좀 멀어지니까 피 1000, 무피 이런 식으로 바뀌죠. 1호선에도 학원가가 있다고 했잖아요. 상인역, 월배역 쪽으로 보면 여기는 또 무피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A급지일수록 P가 높기 때문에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가고 A- B급지로 내려올수록 무피 투자나 때에 따라서 마피 투자 같은 물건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대구 아파트 분양권 투자 현장답사 임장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고정 댓글에 신청 방법 링크를 달아놨어요. 설명을 드리면 7월 26일 수요일 오전 10시 동대구역 2번 출구에서 집결을 합니다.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신청하기 누르시면은 신청이 가능하고, 어떤 식으로 움직일 거냐면 대구 급지별로 이렇게 다니면서 현장도 보고 모델하우스도 방문을 하고요. 점심 식사도 하고 전문가분들이랑 같이 임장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임장 후에 단톡방에 물건도 공유하고 질문도 받고 합니다. 분양권 투자라는 것을 해보고 싶은데 어디 배울 데도 없고 현장 가서 뭘 봐야 되는지도 모르고 이런 분들은 신청하시면 진짜 많이 도움이 될 거고요. 특히 이번 임장의 특징은 그냥 공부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강사님들 중에서 중개사님도 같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내가 투자를 할 생각으로 오시는 게 좋습니다. 이 캠보스라고 캠퍼스 부동산 스쿨은 저랑 협력 관계에 있는 부동산 그룹이고, 제가 또 아무나랑 친하게 지내지 않거든요. 저는 사람을 두 가지를 봅니다. 첫 번째는 그 사람의 인성이 훌륭한가, 그리고 두 번째는 실력을 봅니다. 무슨 말이죠? 프로페셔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캠보스 팀이랑은 얼마 전에도 평택 임장을 갔었어요. 이렇게 큰 차 두 대 빌려가지고 평택 투자 지역을 다 다니고 물건 공부도 하고 했습니다. 미리 섭외해 놓은 물건이 많은 부동산에 가서 이런 식으로 강의도 듣고 정말 유익하더라고요. 이번 7월 26일 대구 분양권 투자 현장 답사 동대구역 2번 출구에서 모여서 출발을 하고요. 현장 참여 수강 방법과 생방송으로 참여하는 온라인 수강 방법이 있습니다. 실제로 확보해 놓은 메리트 있는 물건을 볼 수 있는 임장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인이 움직이는 것보다 팀으로 움직이니까 더 좋은 물건을 많이 받아볼 수가 있겠죠. 댓글 타고 들어와서 신청하시면 참여 방법 문자 보내드려요.